고생 끝 행복 시작! 플레이브가 이구름에게 전해 매해가 최고의 해가 될 수 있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자. 이구름의 졸업을 축하하기 위해 플레이브가 아스테리움에서 테라를 방문했어요. 지금 미국 시간은 현재 저녁 11시 47분이에요. 지금 이 시간 먹을 수 있는 음식이 핫도그밖에 없네요. 유유유. 그래도 플레이브와 함께 핫도그를 먹을 수 있다니 너무 행복하네요. 다시 한번 이구름의 졸업을 축하하고 우리 함께 평플해요. 저희는 지금 시카고의 밀레니엄 파크를 산책하고 있어요. 저랑 와이프랑 그리고 또 한 명 있는데, 짜잔! 우리 플레이브의 팀 리더 예준이랑 같이 산책을 하러 왔어요. 시카고 다운타운 모습 너무 멋있지 않나요? 예준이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곳은 Founders of Millennium Park라고 합니다. 예준이도 이곳을 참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요. 그 안에 꽃들이 참 이쁘게 많이 피어 있네요. 형형색색 피어 있는 꽃들을 보니 너무 기분이 힐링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의 식집사 밤비도 함께 보러 왔어요. 이곳은 밀레니엄 파크의 랜드마크 중에 하나인 빈인데요. 안타깝게도 현재는 지금 공사 중이어서 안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오픈되면은 플레이브를 데리고 꼭 들어갈 거예요. 여기에서 저 빈이 잘 보이는군요. 아쉬운 마음에 예준이와 밤비도 이렇게 인증샷을 찍습니다. 이곳은 파빌리온이라는 곳인데요. 여름에 영화 상영 및 야외 콘서트 공연을 한답니다. 여기에서 사람들이 돗자리를 깔고 앉아서 관람을 하죠. 네, 저희는 이제 다른 장소로 향하고 있는데 틈틈이 저희 예준이와 밤비가 잘 따라오고 있는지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이곳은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인간 분수라고 할게요. 매년 여름 이곳에서 물이 뿜어져 나옵니다. 우리 예준이와 밤비가 발도장을 찍고 갑니다. 이곳은 루리 정원이라는 곳인데요. 유명한 자연주의 정원사가 도안에서 만든 곳이에요. 너무 초록초록하고 이쁘지 않나요? 예준이와 밤비도 이곳이 마음에 들어할까 모르겠네요. 밤비야, 여기 식물들이 정말 많어. 너가 마음에 드는 식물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여기에서 너의 one pick은 뭐니? 나중에 여기 와서 너가 키우고 싶은 식물을 여기에서 키워보는 건 어때?